복싱은 원펀치! 안녕하십니까, 승부사 원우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머리를 깔끔하게 좀 잘랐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립니다. 제가 음, 그래서 영상 올릴 게 딱히 없기도 하고, 또 하지만 멤버십 영상은 그래도 어떻게든 이제 꾸준히 올리려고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고 어, 고민하고 있습니다. 멤버십 회원분들은 어, 원하시는 영상 있으시면 언제든지 멤버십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또 올리도록 할 예정이고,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 영상을 찍는 이유는, 여러분 겔가드 아시죠? 겔가드? 음, 겔가드. 어, 이 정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두툼한 걸 대잖아요. 붕대 말고 붕대와 같이 쓸 수 있는 거. 그래갖고 저도 예전에 이제 위닝 겔가드를 써봤고, 요새는 이제 어, 에이펙스 겔가드도 좀 써요. 요거는 이제 손가락 이렇게 껴서 정권에 이제 이렇게 끼고 이렇게 이렇게 bandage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요새 또 새로운 겔가드를 제가 하나 또 얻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요 제품인데요. 뭐 보시면 이게 뭔가 이게 무슨 겔가드가 이렇게 생겼나, 저도 처음에 좀 약간 의아했어요. 요렇게 요렇게 이제 하나 꺼냈습니다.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요 제품은 어, 어, 네이버 같은데 뭐 이제 장비빨 스토어라는 음, 거기서 이제 파는 겔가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구매를 했어요. 그래갖고 이제 잘라서 잘라서 쓰는 거래요. 그래서 위에 껍데기는 벗기는 게 아니겠죠? 그래서 일단 요거를 한번 잘라 볼게요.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요거를 주먹에 맞게 대충 대충 한 요만큼, 한 이만큼 자르면 될 것 같아요. 대충 그냥 요, 요, 요 사이즈에 맞춰서 한번 잘라 볼게요. 대충 한, 한 요쯤 되겠네요. 음. 일단 가위로 제가 자르고 있습니다. 음, 저도 이거 처음, 이런 제품 처음 만나보는 거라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요거를 하고 잘라서, 이게 제가 물어보니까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 물어보니까 잘라서, 아이고, 잘라서 반창고 같은 거를 좀 붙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반창고 요거를 테두리에, 예, 그래서 그렇게 사용해서 쓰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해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.
이게 아마 끈적끈적 약간 하거든요. 그래서 요 자른 부분을 어, 뭐 약간 덮어서 이쪽만 덮으면 될 것 같은데요, 느낌이. 약간 젤리같이 생겨갖고 약간 뭐 이렇게 뭐 아무튼 요 끝에는 안 잘라도 되니까 여기만 일단 어, 묶어봤습니다. 요거를 자, 붕대를 한번 해서 붕대를 한번 해서 놓고 놓고 음 왼손에는 새로 산 겔가드를 쓰고 오른손에는 기존에 있던 겔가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여러분 겔가드를 겔가드를 왜 사용하시나요? 그 겔가드의 목적이 궁금합니다. 사실 저도 이 정권이 정권이 이제 정권 보호를 위해서 겔가드를 쓰는데, 사실 저도 예전에 이제 겔가드를 처음 산 이유가 주먹이 너무 아파갖고 어우 도저히 샌드백을 못 때리겠는 거예요. 때릴 때마다 주먹이 너무 아파서. 그래서 아 이게 왜 그러지? 그래서 이제 겔가드를 썼어요. 겔가드를 쓰니까 조금 괜찮더라고요. 쿠션이 있으니까. 근데 가만 보니까 이 겔가드, 그러니까 주먹이 아픈 이유가 글러브의 패드가 정권, 글러브의 패드가 다 죽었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 정권이 아픈 거였어요. 그래갖고 아 그래서 글러브 수명이 다 해서 이제 아팠는데, 이제 글러브 수명이 다 해서 글러브를 뭐 바꾸실 수 있으면 좋긴 하지만 오른손은 요걸 한번 껴보겠습니다. 오른손.
그게 안 된다면 겔가드를 끼는 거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겔가드를 끼는 이유는 이제 bandage의 길이가 어느 정도 이제 한계가 있잖아요. 긴 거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글러브의 그 안에 글러브 패드, 글러브 포, 폼 안에 공간이 너무 크면 겔가드를 대시는 게 좀 좋기는 해요. 공간이 너무 크면. 그래서 그냥 빵빵하게 해야 주먹 이렇게 좀 잘 되는데, 글러브 안에서 너무 크면 이게 손이 놀면, 예, 부상의 위험이 좀 있으니까 그럴 때도 겔가드를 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권이 아프신 분들은 어, 물론 정권이 단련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글러브 패딩이 이제 좀 다 죽었다, 그렇게 좀 인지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정권이 다 단련돼 있는데 주먹이 너무 아파서 보니까 글러브 패드가 완전 다 죽었어요, 진짜. 그것도 왼손만. 오른손은 빵빵해요, 아직도. 왼손은 다 죽었어요. 그냥 누르면 누르면 그냥 주먹에 닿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근데 그걸로 막 때려 제꼈으니 얼마나 아프겠어요. 어. 어, 약간 이건 좀 느낌이, 어, 이게 약간 이게 여러분 느낌이 어떠냐면 되게 젤리 같아. 좀 말랑말랑해요. 예. 신기하네. 일단 한번 샌드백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새로운 겔가드 왼손. 어우, 겔가드 원래 저 잘 안 끼고 하는데 요, 요 글러브엔 겔가드 안 끼고 하는데 어, 겔가드 끼니까 쫙 손에 쫙 맞네요. 어우, 오른손은 에이펙스 겔가드입니다. 어우, 안에가 폭이 좁으니까 이거는 한번 때려볼까요? 어, 좋아. 복싱은 사실 겔가드 느낌은 다 비슷해서 어 근데 이제 글러브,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글러브 폼, 글러브 안에가 이제 좁은, 이 글러브는 굉장히 좁거든요. 그래서 사실 에이펙스는 조금 더 빵빵해갖고 이게 좀 너무 너무 꽉 조이는데, 요거는 이거보다는 에이펙스보다 조금 좀 얇은 감이 있어서 저 이 글러브에는 이 겔가드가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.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 요새 몸, 몸 좀 많이 좋아지지 않았습니까? 시합 준비는 거의 끝났습니다. 몸 상태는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좀 레프트 서비스로다가 보여드릴게요. 아무튼 새로운 겔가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 겔가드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오케이. 말랑말랑하네 진짜. 어, 괜찮은데요? 음. 끝.